아재는 헌재를 지켜라.
헌재를 지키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만이 대한민국이 살고 대한민국이 살려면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될 것이다.
지켜라.
멜고 짧게 굵게 길게 하면 안 돼.
멘트는 똑같은, 똑같으신 것 같아요.
아니야.
<laughs>
이공팔공이여 일어나라. 대한민국을 사소서. 아, 멸고. 식사는 했어요? 식사는?
그냥 저기 여기 저기 있어요. 아이고 이거는
이공삼공이여 일어나라.
이공삼공이여 호랑이 아재의 뒤를 따르라. 호랑이 아재의 뒤를 따르라. 아직도 꽁무니 빠지게 가는 우리 애국 시민들을 무서워서 꽁무니 가는. 허리 꺾어. 허리 꺾어. 허리 꺾어. 뽀르르 문형배를
조껍데기
문형배를 규탄하라.
딸딸이 조껍데기 판사 문형배
문형배 자, 문형배 일타 강사가 떴다. 문형배 일타 강사가 떴다.
딸딸이 판사 조껍데기 판사
문형배 일타,
딸딸이 판사
문형배는 두려워하라.
문형배
일타 강사가 떴다.
판사 문형배
일타 강사가 떴다.
조껍데기 판사 문형배 딸딸이 판사 조껍데기 판사
문형배를 때려잡아라.
딸딸이 판사
문형배를 때려잡아라.
문형배 딸딸이 판사 조껍데기 판사 문형배
문형배를 때려잡아라.
조껍데기 판사 문형배 딸딸이 조껍데기 판사 문형배.
자리 판사 일타 강사가 떴다. 형배 잡는 일타 강사가 떴다. 형배 잡는 일타 강사가 떠버렸다.
너무 재밌는 분이에요.
딸딸이 초껍데기 판사, 문형배.
딸이 판사, 딸이 판사, 야동 판사, 딸딸이 판사, 야동 판사, 판사, 영배, 딸딸이 판사, 판사, 우영배,
초껍데기 초껍데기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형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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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형배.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형배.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형배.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형배.
너무 희롱 많이 하지 말아요. 성희롱. 문영배한테 성희롱하면 안 돼.
저 새끼는 짐승이라서 해도 돼.
어지러워, 어지러워. 처제랑 하는데요, 뭐. 처제랑 하는데 뭐.
처제, 처제랑 처제와의 성교가 어, 뭐 어떠냐고 그러는 새끼인데 뭐.
아니, 뭐라 하면 안 돼, 뭐라 하면 안 돼. 우리 여기 형배 일타 강사,
잡아먹어야 돼.
아니 군인들 학문 성교 방지법을 위헌이라고 했대 이 새끼.
형배 일타 강사.
똥구녕에 스크류 좀 박아줘.
형배 잡는 일타 강사가 떴다. 형배 잡는 일타 강사가 떴다.
천대장, 천대장이 그래.
형배 잡는 일타 강사가 떴다. 형배는 무서워해라.
딸딸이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코빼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코빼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코빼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코빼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코빼기 판사, 문영배.
형배 잡는
초코빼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코빼기 누가 오라 그랬는데? 딸딸이 판사, 초코빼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코빼기 판사.
아니 처제가 뜨밤도 해줘야지. 처제, 처제. 잡아! 잡아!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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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딸
나라 망친 가짜 판사들 잡아라!
국민이 무섭지 않냐?
야동보자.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잡아, 잡아라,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여기 있다. 얘기하자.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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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아, 예, 에스케이님 반갑습니다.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호두마을 뒤져버려 이 개새끼야. 뒤져버려 이 호러 새끼야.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얼른 꺼져버려 새끼야.
딸딸이 판사,
그래, 향기 너도 뒤져버려 이 새끼야. 이 간첩 새끼야. 가다가 고속도로 가다가 차에 엎어잡고 뒤져버려 이 개새끼야. 버러 새끼야. 이 버러지 새끼들아. 이 버러지 새끼들아. 나라를 망친 이 버러지 새끼들아. 이 간첩 새끼들아. 이 간첩 새끼들아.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이 간첩 새끼들아. 이 좌파 새끼들아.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Have a nice day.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예, 김태양님 반갑습니다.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우리 우파분들은 들어오시면 인사 이렇게 해준다니까. 좌파 새끼들은 버러지들이 많아가지고 아주 간첩 새끼들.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초껍데기 판사, 문영배.
딸딸이 판사, 조껍데기 판사, 문형배. 딸딸이 판사, 조껍데기 판사, 문형배.
아, 예. 애국이선님 화이팅! 화이팅!
이거 저보다도 더 외교, 외교관이셔.
예. 정말 열심히, 열심히 활동하시는 이 숨어있는 유튜버. 예, 숨어, 숨어있는 유튜버입니다. 홍대 가서 맨 이 저기 전동 일 차 타고 가가지고 선물 개인적으로 하나씩 외국인들 나눠주면서 대한민국이 좀 힘들다는 거를 이 영어로도 좀 하고, 그래서 지금도 지금처럼 이렇게 봐봐, 이렇게 대단하신 분이에요, 여러분들.
아이고, 그건 세상이 나는 세상이.
호랑이 아재를 보호하라. 우리나라를 배반쳤습니다.
아, 세상이
휴식 취하는 호랑이 열사는 일을 해라. 휴식을 취하고 있는 호랑이 열사는 일을 해라.
이 손가락을 통해서 한동훈을 쫓아내기
호랑이 열사는 일을 해라. 어.
이거 봐봐, 이게 다 동상 걸려가지고 개발바닥이 됐다니까.
위해서 상의를 음.
이 다, 발이 구멍 동상 걸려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
고전 가, 고전 감내라.
아, 근데, 근데, 그래.
비가 온 데 땅이 굳어진다. 신경 쓰지 말고. 그렇지?
근데 이렇게 된들 어때? 난 그런 거 신경 안 써.
그리고
까카 멸콩 해야지. 멸콩 해야지. 멸콩.
힘이 없어.
힘이 없다. 호랑이 아재가 지금 고기를 못 먹어서 힘이 없다.
화이팅! 아유,
학생들 팬클럽을 조성하라. 호랑이 아재 팬클럽을 조성하라. <laughs>
나는 전철 타면 수천 명이 내한테 고맙다고 사지.
아, 그러죠.
여기에 있으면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귤 갖다 주제, 초콜릿 갖다 주제.
바이바이 여러분들.
아, 존경합니다.
또 여기서 현장에서 투쟁하겠습니다.
애국지사 여러분. 마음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을, 마음을, 마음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 나라를 반드시 지켜주소서.
감사합니다.
신이시여, 대한민국을 지키소서.